오소서 성령님, 저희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저희 안에 사랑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참 예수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과 제자들은 호수를 건너 겐네사렛 땅에 이르러 배를 대었다. 그들이 배에서 내리자 사람들은 곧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 지방을 두루 뛰어다니며 병든 이들을 들것에 눕혀 그분께서 계시다는 곳마다 데려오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마을이든 고을이든 촌락이든 예수님께서 들어가기만 하시면 장터에 병자들을 데려다 놓고 그 옷자락 술에 그들이 손이라도 대게 해 주십사고 청하였다. 과연 그것에 손을 댄 사람마다 구원을 받았다.
기후위기로 말미암아 회칙 찬미받으소서가 말하는 우리 공동의 집 지구가 생태위기에 놓인 시대에 읽는 창조 이야기가 가슴 아리게 다가옵니다. 오늘 읽는 창조 이야기에서는 사재계 전승의 특징대로 하느님의 창조 활동 전반부가 규칙적인 반복에 따라 질서 있는 작업으로 드러납니다. 꼴을 갖추지 못하고 비어있는 심연 위를 감도는 하느님의 영이 하느님의 말씀을 통하여 혼란을 질서로 변화시킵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창조 질서가 인간의 죄로 훼손된 뒤에도 하느님께서는 당신께서 만드신 것들을 버려두시지 않고 계속 돌보십니다. 창조의 하느님께서는 또한 섭리의 하느님이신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피조물을 정성껏 돌보시는 하느님을 잘 보여주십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계시는 곳마다 병자들을 데려오고 예수님의 옷자락 술에 손을 댄 사람마다 구원됩니다. 이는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구원의 보편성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하느님에게서 돌봄의 임무를 위임받은 인류는 그 책임을 소홀히 한 대가를 지금 톡톡히 치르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제 종류대로 조화롭게 땅에 돋게 하신 푸른 싹을 뒤섞어 유전자 변형이나 종자 조작 등으로 창조 질서를 혼란에 빠뜨렸고, 기후 위기는 종자 위기로, 식량 위기로, 인류 생존의 위기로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루빨리 충실한 청지기로서 창조 질서를 회복하고 구원의 보편성사로 교회의 역할에 충실해야 하겠습니다.